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편의점 쫌짜리가 끝났는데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요즘에 우산 쓰고 인터뷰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니, 끝난 지 지금 한 사 일 됐나? 오 일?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러고 있다가 오늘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다시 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사실은 원래 제가 편의점 샛별이라는 드라마를 준비하면서 그러니까 편의점 알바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사실 직접 알바를 해보지는 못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오늘처럼 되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저는 사실 되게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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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이요? 네.
네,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원래 편의점 샛별이에서는 점장이었잖아요. 근데 오늘 이제 아르바이트생이니까 어, 되게 최선을 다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점장님. 아, 아, 저 점장님. 아, 예, 제가 몰라 뵙습니다. 네. 다 너무 친절하게, 네, 점장님도 그렇고요. 너무 친절하셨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저희 먼저 교육 먼저 드리자면요.
네.
저희 처음에 오시자마자는 포스 교육을 먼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드라마 찍으시면서 교육 실제로 받아보셨죠?
네, 저 본사에서 받았었어요.
네. 네.
사실 촬영을 하면서 항상 편의점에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공간이기도 했고요. 아, 완벽히는 사실 조금 쉽, 쉽지 않지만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제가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에서 통합 결제를 누르셔도 되시고요. 위에 봉투에 스티커, 멤버십 적립과 바코드가 없어요. 가정용들이 종량 교통카드 결제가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이따가 수표 이런 거 들어올 수도 있는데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제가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앞으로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근데 어 그래도 되게 어 <laughs>
이런 것도 조금 어려워서 어서 오세요.
네.
한번 결제 도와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이천사백 원입니다. 카드 계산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어허. 말보로 골드요? 잠시만요.
네.
원래는 이분도 신분증 검사해야 되는데 저희 자주 오시는 분이시라서 네.
아, 네. 아, 이게 신분증 검사가 약간 제가 자체적으로 제 마음속으로 하나 봐요.
네. 네. 애매할 때가 있어요.
네. 아, 그럴 땐 무조건 해야 돼.
막 최근에 그 보셨어요? 막 그 경광봉 이런 것까지 들고.
맞아요. 어, 저, 나 그거 어디서 봤더라?
네.
아니, 어떤 고등학생이 그 공사장 조끼 같은 거 입고 경광봉까지 들고 와서 담배 사더라고요.
네.
어른인 척 하면서. 그런 친구도 아주 혼줄 나야 됩니다.
네.
네, 혼줄 나야 돼요.
<laughs>
몽둥이로 유통기한도 다 확인하는 거죠.
네.
아니, 원래 규칙상으로는 폐기를 못 먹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너무 아까워요.
네, 저희도 아까운데 어쩔 수 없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다 버려요.
다 버리나요? 아, 먹으면 안 돼요?
네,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그래요? 아르바이트를 해보니까 굉장히 배가 고팠던 터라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안 돼요? 약간 그 가게 그런 생존보다는 나의 너무 아까워요. <laughs> 그런 거에 좀 더 신경을 썼던 것 같고.
네, 저
분이 안 계시네.
그쵸. 아무래도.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니, 보통 이렇게 손님 없을 때는 앉아서 책도 보고 약간.
네. 아니요, 직영점은 네, 아예 불가
아, <laughs>
앉는 앉는 게 안 돼요.
앉는 게 안.
그러니까요. 저 의자를 찾았는데 의자가 없네요. 아, 원래 앉는 게 안 돼요? 저 드라마 할 때는 계속 앉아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laughs> 가맹점에서는 보통 그렇게 하는데, 네.
네, 맨날 앉아 있고 자고 막. 오늘 진짜 손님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계속 가만히 있다가 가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좀 됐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일을 안 하면 시간이 다 안 가는 거 뭔지 아시죠? 네, 그러니까 아, 오히려 좀 바빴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고. 자, 이제 드디어 네, 식사 시간입니다.
식사 시간이.
자, 뭘 먹, 먹으면 좋을까요? 추천해 주세요.
추천이요?
네.
샛별이 도시락으로 저희가 이렇게 편의점 샛별이 도시락이 이렇게 나눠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게 어, 어, 어떤 거죠? 아, 자, 볼까요? 뭔가? 아, 오리 도시락. 야, 내 취향은 아닌데?
<laughs>
아니면 고기 진짜 많구나 도시락. 이제 라면.
라면으로.
라면 때려야죠. 도시락 하나에 치킨에 라면 두 개를. 치킨이 이렇게 나와요, 요즘에는.
네, 맞아요. 저희 냉동되어 있는 거를 기름에 튀기고, 네.
음. 네. 아, 튀겨요? 야, 이거 음, 굉장히 배가 고팠던 터라 음, 맛있다. 음. 여자친구 있어요?
네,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laughs> 학교 씨씨?
<clears throat> 그냥 친구.
아, 그냥 친구?
네.
그냥 친구였다가 여자친구가 됐어요?
였다가 네, 여자친구. 네.
<laughs> 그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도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요, 저는. 와, 대박이다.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네, 편의점 음식이 이제는 거의 진짜 한 끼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해진 것 같아요. 네. 자, 어디로 가는 건가? 이게 왜 내비게이션이 안 움직이는 것 같죠? 네, 안녕하세요. 그 편의점 배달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편의점 배달인데요. 어, 잠깐만, 가만있어 봐. 어디로 가?